서박사님이라고 가칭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괜찮겠죠? 물리치료사, 제가 있잖아요. 제가 대학, 제가 공이학번이거든요. 대학 들어갈 때 어디를 합격했었냐면은 병원 그 물리치료학과가 있었어. 저도 거기를 가려고, 갈 뻔했었어. 갈 뻔했는데 그냥 저는 이제 공과대학을 갔어요. 이게 수명이 짧아. 물리치료사가. 페이도 짜고. 제가 알기로 그래요. 인식도 조금 그래요. 너무 소모성이라는 거지. 그래서 지금 고민 충분히 많이 하실 것 같은, 지금 오래 하신 것 같은데 나이가 이 정도고 예를 들어서 좀 오래 한 십 년 넘게 했다고 보면은 환자 유치에 대한 스트레스, 영업, 영업 스트레스 심하고 실적도 좋지 않아서 권고사직만 세 번 정도 당했고, 아, 권고사직을 세 번 정도 당했다고 하면은 좀 마음고생을 하셨겠네요. 마음고생 하셨겠다. 더 이상은 견디기가 힘들어서 알아본 게 전기기사고, 성격이 소심하고 영업에 대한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아, 이 일은 그만하고 싶고 자격증은 없고, 오케이. 공부에 대한 자격증 취득할 수 있는 어떤 자격증 취득도 요령이거든요. 자, 서박사님 잘 들으세요. 자격증은, 자격증, 자, 이번 컨설팅을, 자격증 취득은 요령이에요. 요령. 자신 있다. 지금 자격증 어떤 취득에서 좀 공부, 아직 서른여덟 살이면 그래도 머리가 조금은 돌아갈 때거든요. 머리 돌아가니까. 요 성격이면은, 저도 그랬어. 영업도 해봤어. 나도. 나도 영업 육 년 했어요. 외국인 따까리 영업했고, 물론 뭘, 뭐, 세일즈 영업 이런 계열이 아니라서. 근데 영업은 다 매한 가지야. 사람에 대해서도 또 스트레스 받아야 되고, 실적에 대한 압박도 있고. 지금 서 박사님은 세 번이나 당했는데, 그러면은 일단은요, 그만두는 것보다 근무를 하면서, 근무하면서 조금은 힘든 시간이 보내야 돼요. 산업기사 정도, 전기산업기사 정도를 취득을 하고 나와야 돼. 그러면은 일하면서, 일하면서, 어, 자격증 공부가 이제 병행이 돼야 되는데, 병행이 돼야 되는데, 당분간은 최소한 일 년 정도, 그러니까 일하면서 따기는 좀 쉽지 않으니까 길면은 이 년까지 어, 인생의 한 구간, 한 구간은 허리띠를 졸라 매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적어도 인생의 한 구간을. 그 성격이면요, 요 정도 전기산업기사 정도? 음. 전기산업기사 정도 따시면은 나이도 요 정도면은 한 사십 초반, 사십 초반 정도부터 해가지고 시설관리로, 시설로 진입해서 물리치료사면은 개인적으로도 개인 사업을 또 할 수가 있어. 어떤 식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제가 이제 물리치료사 경력이 좀 있다 그러면은 개인 스포츠, 스포츠 마사지 이쪽으로 개인 사업을 추후에는 내 라이프 설계를 컨설, 설계를 약간 그런 식으로 가져가면 좋아요. 물리치료하고 스포츠 마사지하고 요런 게 약간 조금은 이렇게 겹칠 수가 있거든요. 음, 조금은 겹칠 수가 있어. 조금은 겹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이직도 굉장히 쉽고 편하니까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서박사님 지금 듣고, 듣고 계시죠? 전업수험생은 비추해요. 전업수험생을 하기에는 아직 이른 나이예요. 전업수험생을 하기에는 아직 이른 나이예요. 전업으로 하면 안 됩니다. 좀 더 독해, 지금, 지금 조금 어떤 독기를 좀 품어야 될 것 같아. 전업 수험생을 하기엔 이른 나이예요. 지금 도끼를 좀 품어야 돼. 도끼를 좀 품으세요. 도끼를 품고 무조건 일 년 안에 내가 쇼부 친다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가져야 돼. 뭐 어줍잖게 이걸 뭐 될 때까지 뭐 질질 끌고 간다 그런 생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자격증 딱 따고, 최대한 자격증 빨리 따고 내가 이, 이 바닥 뜨겠다. 응? 물리치료 이거 진짜 병원 공고사직 이런 것도 진짜 들었고, 전기산업기사 정도면요, 어, 괜찮아. 전기산업기사 정도 하시면 괜찮아요. 난이도 뭐 할만합니다. 육십 뭐 먹으신 분들도 다 따는 거니까 열심히 하면은. 아, 저도 그랬어요. 저는 어 저는 언제 전업수험생을 했냐면은 한 서른세 살에 했어요. 근데 저는요 진짜 죽을 각오하고 했어요. 내 이거 떨어지면은 내 뛰어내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정도로 간절함이 있다면 해보세요.
근데 떨어지면은 예를 들어서 자격증 이번에 one shot one kill 못하면, one shot one kill one kill 못하면 한강 가서 뛰내린다. 내 진짜 한강 가서 뛰내린다. 이 정도 도끼 있으면은 해도 돼요. 그리고 실업급여라든지 실업급여라든지 지금 당장 어, 소득이 소득이 없어도 뭐 먹고 살 수 있다. 좀 괜찮다. 좀 여유가 있다. 금전적인 여유. 금전적인 여유가 좀 바탕이 된다면 전업수험생 해도 되죠. 근데 만약에 그 상황에서 이제 떨어졌다. 금전적인 여유도 없는데 계속 떨어졌다. 이 일, 이 년, 이 년 동안. 그러면은 내 커리어에 공백이 생기거든요. 어, 내 커리어에 공백이 생겨. 그거는 채용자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아요. 공백이 생기면. 아직 젊잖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오십오 세 넘고 육십 세가 넘으면 공백이 생기는 거, 아, 그냥 뭐 그런갑다. 이해를 할 수 있지만 나이가 젊은데 공백이 있다? 그거는 안 좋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만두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왜 그만뒀냐면 나는 붙을 자신 있었거든. 그거 떨어지면은 손가락 한 개 자른다는 생각을 했어요. 진짜. 그 정도 각오 있으면 하세요. 그 정도 각오 되면. 그래가지고 딱 팔 개월 안에, 미니멈으로 하면은 팔 개월이잖아요. 팔 개월 안에 떨어지면 손가락 한 개 자른다. 친구 만나지 말고 술 담배 다 끊고 하루 종일 공부만 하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붙을 수 있어. 만약에 그 정도의 각오가 돼 있다면. 근데 그 정도 각오가 안 돼 있다? 그러면 죽도 밥도 안 됩니다. 가능하면은 좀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조금 이제 사십 대로 이제 다가가니까 중후반부에는 요런 방향성으로 좀 전략을 가져가면 어떨까. 이게 이제 바벨 전략이거든요. 시설관리 이제 일하면서 그러면 월급이 한 그래도 한 삼백만 원 이상 되니까, 응? 그거 하면서 주말에는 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물리치료의 경력을 또 살리는 거야. 살려가지고 내 거를 또 하는 거예요. 그 양쪽 주머니를 차는 거야. 오른쪽 주머니에는 안정적인 근로소득, 그리고 왼쪽 주머니에는 개인 스포츠 마사지 같은 개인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런 걸 유튜브로 찍어가지고 물리치료하는 방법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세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그 개인 사업으로 그걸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진짜 전략이에요. 삶의 전략. 이런 전략을 가지고 가야 돼. 그러니까 그걸 매몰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 커리어를 매몰 비용이다, 버리는 비용이다, 버리는 커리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걸 살릴 수가 있단 말이야. 스포츠 마사지 쪽으로. 앞으로는 이제 이건 뷰티 쪽 이런 쪽이 좀 뜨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치료 경력도 살릴 수가 있어. 충분히. 요즘은 다 누구나 스피커를 가질 수 있는 세상이 됐고, 유튜브 영상으로도 그걸 찍어가지고 이제 개인 샵 같은 걸 또 운영할 수가 있어. 주말 전용 이래가지고 어? 뭐 어디가 불편하다. 응? 그러면 이제 강의도 할 수 있는 거고, 스포츠 마사지 강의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거고. 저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저라면 내가 스포츠 마사지 지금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저는 이제 이렇게 뭐 취업 컨설팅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아요.